안녕하세요, 카플레이스입니다. 저희는 저희가 직접 매입한 차량 또는 상사에서 직접 보유하고 있는 차량만 판매하고 있습니다. 저희 상사 차량만 판매하고 있는 이유는 출고 후 에이에스 관련 부분에 확실하게 처리해드리기 위해서이고, 중고차 구매 시 어떤 걸 중요시 봐야 하고 시세 파악하는 방법들을 설명드리고 있으니 구독과 알림 설정해주시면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현대 벨로스터 DCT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연식은 이천십이 년식 십삼 년형이며 현재 주행거리는 약 십오만 칠천 킬로미터 되겠습니다. 저와 함께 이 차량의 전체적인 도장면과 실내 컨디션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먼저 전면부 헤드라이트와 사이드 리피터 모두 정상 작동되는 걸 확인할 수 있고, 차량의 위쪽 본네트 도장면 확인하겠습니다. 네, 본네트 도장면을 보시면 현재 위쪽부터 아래쪽까지 전체적으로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 본네트는 카본 재질로 굉장히 가볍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래쪽 앞범퍼 도장면입니다. 보조석 앞범퍼 도장면 현재 전체적으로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 차량 전면부에서 보았을 때도 아주 깔끔한 상태임을 확인할 수 있으십니다. 운전석 쪽 앞범퍼 도장면도 현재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앞펜더 도장면입니다. 운전석 쪽 앞펜더 도장면 굉장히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 아래쪽 휠 상태까지 아주 양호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운전석 사이드미러 도장면 아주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 도어 도장면 위쪽과 아래쪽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한 컨디션임을 확인할 수 있으십니다. 이번엔 뒷펜더 도장면입니다. 뒷펜더 도장면도 현재 위쪽부터 아래쪽까지 전체적으로 아주 아주 깔끔한 상태임을 확인할 수 있으십니다. 아래쪽 휠과 타이어 상태 또한 아주 양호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번엔 후면부로 넘어가서 뒷범퍼 도장면, 뒷범퍼 도장면 현재 운전석부터 보조석까지 쭉 살펴보시면 어, 전체적으로 깔끔한 컨디션임을 확인할 수 있으십니다. 네, 트렁크 도장면입니다. 트렁크 도장면 위쪽부터 아래쪽까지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한 컨디션임을 확인할 수 있으십니다. 네, 뒷펜더 도장면입니다. 어, 뒷펜더 도장면 현재 보조석 쪽 위쪽부터 아래쪽까지 전체적으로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아래쪽 휠과 타이어 상태 또한 아주 양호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보조석 쪽 뒷도어 도장면입니다. 뒷도어 도장면 위쪽부터 살펴보시면 현재 전체적으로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 아래쪽에는 약간의 어, 흠집이 있는 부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도어 아래쪽도 약간의 어, 기스가 있는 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보조석 앞도어 도장면입니다. 앞도어 도장면 위쪽부터 아래쪽까지 전체적으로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 아래쪽은 약간의 기스가 있는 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보조석 사이드미러 도장면 아주 깔끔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고, 앞 펜더 도장면입니다. 보조석 앞 펜더 도장면 위쪽부터 아래쪽까지 전체적으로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 휠 상태 또한 아주 양호한 상태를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네, 차량의 실내 컨디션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 뒷좌석부터 확인해 보시면 위쪽부터 아래쪽까지 전체적으로 깔끔한 컨디션임을 확인할 수 있으십니다. 아래쪽에는 ambient light까지 나오는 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고, 이번엔 앞좌석입니다. 네, 앞좌석 일 열 시트 보조석부터 확인해 보시면 현재 커버로 씌워져 있는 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고, 위쪽과 아래쪽 전체적으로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운전석 시트 컨디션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운전석 위쪽에 약간의 어, 흠집이 있는 부분이 확인이 되고 전체적으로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운전석도 뒷좌석과 마찬가지로 ambient light까지 장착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네, 이렇게 이 차량의 전체적인 도장면과 실내 컨디션을 확인해 보았습니다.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가변 배기가 장착되어 있어서 실내에 on off 스위치가 별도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어, 구조 변경까지 완료되어 있는 차량이고 본네트는 카본 재질로서 굉장히 가볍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이 차량이 더 자세한 성능 기록부를 영상 마지막 부분에 첨부해 두었으니 꼭 확인하시고 연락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희 카플레이스에서는 이 차량을 삼백구십만 원이라는 저렴한 가격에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